안녕하세요. 황금키키입니다. 지금 통영에선 도드람컵 배구대회가 한창인데요. 남자부가 먼저 치러져서 현대캐피탈이 십일 년 만에 우승을 했고요. 여자부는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열립니다. 이번 컵대회는 비시즌 많은 선수들이 이적을 하면서 새로운 팀에서의 첫 출발을 알리는 대회이기도 하고 또 오랜만에 외국인 선수들이 출전할 수 있게 되어서 더 관심을 끄는 것 같습니다. 이미 흥국생명의 경기는 모두 매진이 되었다 하고요. 정관장도 매진된 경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 이맘때가 되면 컵대회보다 더 관심을 갖는 게 있는데요. 바로 구단 멤버십이죠. 이번 시즌 멤버십은 크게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한 계정당 전 구단을 통틀어 멤버십 한 권종만 구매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즌까지 A구단 멤버십도 구매하고 B구단 멤버십도 구매하고 하고 싶으면 구단마다 하나씩 다 구매할 수 있었는데 뭐 실제로 그런 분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시즌부터는 딱 하나의 구단만 정해서 하나의 권종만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혹시 티켓 판매 대행 업체와 관련이 있는 걸까요? 티켓 예매는 지난 시즌까지 지에스만 티켓 링크를 이용했고 여자부 여섯 개 팀은 코보에서 인터파크를 통해서 예매를 했었는데요. 이번 시즌부터는 코보가 티켓 링크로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즌까지 지에스만 따로 예매를 하던 것을 일곱 개 구단 전부 코보홈에서 예매를 하게끔 되었죠. 여자농구 더블유케이비엘의 경우도 티켓 링크를 이용하는데요. 여자농구도 한 계정당 한 구단의 멤버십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자 배구도 여자농구와 같이 바뀐 거죠. 이게 티켓 링크와 관련이 있는 건지 코보의 정책이 바뀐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정책이 바뀐 거라면 독점하는 사람들을 없애려고 한 건지 멤버십 가격을 올리려는 꼼수인 건지 그것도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암튼 이제부터 멤버십은 딱 한 번의 선택이니만큼 더 잘 살펴보고 골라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제일 먼저 멤버십을 판매한 팀은 지에스고요. 가장 늦게 판매한 팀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으로 딱 한 달 후인 구월 이십칠일에 판매를 했습니다. 먼저 지에스의 멤버십을 보면 킥사이팅, 골드, 실버 멤버십으로 권종과 가격, 판매 개수까지 작년과 동일합니다.
차이가 있다면 유니폼 대신 트레이닝복으로, 킥스마켓 상품권 대신 직관 키트로 바뀌었다는 점, 출정식을 멤버십 구매자만 갈 수 있다는 점 등입니다. 시즌권이 백십만 원이라는 여전히 어마어마한 가격입니다만 그나마 인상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도 다행입니다. 다음으로 멤버십을 판매한 구단은 페퍼저축은행인데요. 구월 사일부터 구일까지 판매를 하였고 프리미엄, 페퍼루, 페퍼룰루 이렇게 세 종류입니다. 세 종류인 건 작년과 동일하지만 내용과 가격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먼저 십만 원이었던 페퍼룰루가 십오만으로 인상이 되었는데 유니폼 대신 후드티가 구성이 되었고 십오만 원이었던 페퍼루가 삼십만 원으로 인상되었는데 작년 프리미엄 멤버십과 같은 가격에 비슷한 구성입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프리미엄에서 페퍼루로 바뀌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멤버십을 시즌권으로 바꾸면서 재작년에 있었던 시즌권을 부활시키고 가격도 대폭 인상했습니다. 특이한 점은 시즌권이기 때문에 전용 좌석이 있음에도 선예매권을 준다는 점 정도입니다. 다음은 흥국생명입니다. 판매 기간은 구월 오일부터 구일까지였고 두 종류인데 작년 핑크 멤버십에 시즌권인 퍼플 멤버십이 추가되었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핑크 멤버십은 가격을 오만 원 인하하면서 유니폼이 두 장에서 한 장으로 줄었고 저지 대신 허접해 보이는 가방이 추가되었습니다. 판매 개수도 오백 개에서 육백팔십 개로 증가하였는데 시즌권 이십 개까지 합하면 칠백 개 판매로 일곱 개 구단 중 가장 많은 멤버십을 판매했습니다. 뭐랄까 살짝 그런 느낌? 구단이 김연경 선수 은퇴 전에 뽕을 한 뽑아보자 뭐 그런 느낌이 듭니다. 다음은 정관장입니다. 정관장은 작년과 동일하게 레드와 블랙 두 가지이고 가격도 그대로입니다. 달라진 점이 있다면 작년엔 팬들의 걱정을 생각해서 정관장 건강 제품을 넣었다면 올해는 팬들의 미모를 걱정해 주는 건지 동인비 제품을 구성에 포함시켰고 여전히 할인권은 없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작년 팔백 개 판매는 무리였다는 걸 깨달았는지 육백 개 판매로 판매 개수를 줄였습니다. 도로공사는 구월 십삼일부터 이십일까지 판매를 하였고 프레스티지 시즌권, 하이, 라이트 세 종류입니다. 시즌권은 선예매권과 유니폼이 하나 더 추가되었고 자질구레한 것들도 추가되면서 재작년 가격으로 은근슬쩍 인상하였습니다. 하이 멤버십은 작년 엠브이피 멤버십과 가격과 구성 모두 똑같은데 여기에 라이트 멤버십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멤버십이 저 같은 가성비충에겐 가장 적합한 멤버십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딱 필요한 거, 유니폼과 선예매권, 그리고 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 물론 선예매는 하이 멤버십이 먼저 하고 그 다음날 해야 하지만 그 정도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작년에 만물상을 차렸던 현대건설입니다. 다른 팀들이 대동소이했다면 현대는 환골탈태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작년에 다이아, 골드, 실버, 베이직 네 종류였던 것을 다이아가 빠지고 골드, 실버, 베이직 세 종류로 구성했습니다. 그런데 종류만 축소한 게 아니라 구성품도 간소화하면서 가격도 대폭 인하했습니다. 골드가 삼십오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으로 무려 십이만 원이나 인하했는데 구성이 그다지 좋은 건 아님에도 작년에 비하면 굉장히 좋아 보이기까지 합니다. 실버 멤버십은 이십오만 원에서 십육만 원으로, 베이직 멤버십이 이십만 원에서 육만 원으로 인하하였는데 특히 베이직 멤버십은 선예매가 골드와 하루밖에 차이가 나지 않고 오십 퍼센트 경기 할인권이 세 장이나 포함이 되어 있어서 유니폼은 없지만 괜찮은 구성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에 욕을 많이 먹고 깨달은 바가 있었던 걸까요? 마지막으로 가장 늦게 멤버십을 판매한 기업은행을 보겠습니다. 판매 기간은 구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판매되었고 작년과 거의 같습니다. 알토스 패키지 한 가지이고 가격, 판매 개수 모두 동일합니다. 다만 유니폼이 어센틱에서 레플리카로 바뀌었고 가방 대신 바람막이, 모자와 배터리 대신 미카사공과 토랑이 인형으로 대체되었습니다. 비슷한 구성의 타팀 멤버십과 비교했을 때 가장 적정한 가격과 구성이 아닐까 합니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판매 개수가 가장 많은 팀은 흥국생명으로 칠백 개를 판매하였고 가장 적은 팀은 지에스로 작년과 같은 이백사 개였습니다. 가장 저렴한 권종은 지에스의 실버 멤버십과 현대의 베이직 멤버십으로 육만 원이었고 가장 비싼 권종은 지에스의 킥사이팅 멤버십으로 백십만 원입니다. 시즌권을 제외한다면 페퍼의 페퍼루 멤버십이 가장 비싼 삼십만 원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멤버십은 크게 네 가지의 큰 특징으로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즌권. 작년엔 지에스와 도로공사만 시즌권이 있었는데 올해는 페퍼저축은행과 흥국생명이 시즌권을 추가하면서 네 팀이 시즌권을 판매했습니다. 두 번째, 유니폼.
작년엔 유니폼이 없는 구성은 지에스의 실버 멤버십 한 종류였는데 올해는 지에스의 전 권종, 페퍼의 페퍼룰루, 현대의 베이직과 실버 멤버십 등 유니폼이 포함되지 않은 구성이 늘었습니다. 세 번째, 십만 원 미만의 멤버십. 이 역시 작년엔 지에스의 실버 멤버십 하나였는데 도로공사의 라이트 멤버십과 현대의 베이직 멤버십이 생기면서 작년보다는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는 느낌입니다. 네 번째, 현대의 각성. 뭐니뭐니 해도 가장 큰 변화는 현대건설입니다. 작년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만물상을 차렸을까 싶을 정도였는데 올해는 다행히 정신을 차린 모양입니다. 자, 이렇게 이사 이오 시즌 여자 배구 멤버십을 정리해봤는데요. 여전히 여자농구, 남자농구, 남자 배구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너무 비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요즘 물가를 생각하면 또 뭐 그렇습니다. 그나마 작년보다는 어, 나름 다양해진 구성이 있어서 다행이고요. 다만 한 구단에 한 권종만 선택해야 하는 점은 저로서는 조금 불편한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황금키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